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농사꾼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작년 가을에 제가 우리 볏짚을 벼 수확하고 나서 볏짚을 말아 가지고 작업하는 영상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어, 볏짚은 우리 하우스, 비닐하우스 안에 이제 넣어 뿌려 가지고 이제 거름으로 사용도 하고, 대부분의 볏짚들은 거의 소먹이로 사용합니다. 소먹이로. 그렇게 해서 제가 그때 마시멜로 말아놓은 거 그때 작업하는 장면 보여드렸죠. 이번에는 음, 여름에는 지금 이제 우리 없잖아요, 벼가. 그러니까 지금은 소 여물을 뭘로 이제 만드느냐 하면은 풀입니다. 풀. 가을에 벼 수확을 하고 나서 그 자리에다가 풀 씨를 뿌립니다. 씨를 뿌려 놓으면 그게 이제 봄 동안 이렇게 겨울, 겨울을 지나고 봄에 이렇게 자랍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자란 거를 다시 이제 트랙터로 작업을 또 할 겁니다. 풀을 베어 가지고 말려 가지고 다시 이제 포장하는 것까지, 랩핑하는 것까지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네, 이제 트랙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농로가 좁아 가지고 앞에 이게 제 차인데, 예, 안 치워줘도 뭐 지가 알아서 잘 오겠죠 뭐. 그냥 놔두고 기다려 봅니다. 작년에 풀베 그 볏짚 말고 했던 그 동생입니다. 자, 자 풀베는 기계가 무지하게 시끄럽네요.
네, 방금 전에 어, 풀 베는 작업, 차, 어, 작업을 찍고 이제 풀을 이제 말리려고 피는 작업을 하는데, 어, 방금 그 친구는 오늘 하루 종일 풀 베는 작업만 합니다. 그래서 풀 이제 펼치는 작업을 하는 친구를 수소문을 해가지고 지금 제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습니다. 자, 풀 펼치는 작업도 한번 볼게요. 아까 그, 그 풀 베는 기계에 비해서는 엄청 조용합니다. 저렇게 모아져 있는 풀을 이제 펼치는 이유는 말려야 되거든요. 지금은 이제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말려 가지고 나중에 이제 다시 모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예, 일 차 풀베기 작업과 이 차 풀 펼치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다음 삼 차 작업은 또 풀을 이제, 어, 다 말리고 나면은 다시 모을 겁니다. 모아 가지고 이제, 이제 그 랩핑 감는, 어, 작업을 하겠죠. 예, 다음 또 삼 차 작업 또 한 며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차 작업도 촬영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이틀이 지나고 마지막 작업을, 어, 하는데, 예, 또 왔습니다. 예, 트랙터가 한 대, 두 대, 저기 세 대, 네 대, 다섯 대가 동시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싹 가면서 다 해야 되거든요. 예, 제가 이제 트랙터에 탑승을 했습니다. 옆에, 예, 운전석이 있고 옆에 조수석이 또 따로 조금 한 개 있습니다. 탑승하고 직접, 어, 탑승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트랙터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고 엄청 시원하네요. 밖에 오늘 날씨 무지하게 덥습니다.
랩이 없다. 예, 직접 타고 이게 랩핑을 하니까 이걸 보니까 조금 또 색다르네요. 작년에는 이거 랩핑하는 영상을 제가 야간에 촬영을 해가지고 잘 안 보인다는, 예, 얘기가 많았는데, 예, 오늘은 이렇게 낮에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랩이 지금 다 떨어져서 랩 교체 작업을 할 겁니다. 요게 또 트랙터 한 대가 랩을 싣고, 아, 바가지를 랩을 미리 이제 싣고 다니네요. 예, 이거 새 걸로 교체하고 나면은, 예, 한 서른 개 정도 말 수 있답니다. 비닐이 엄청 얇거든요. 이게 지금 몇 겹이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엄청 많죠. 한 논에 지금 여기가 한 천 평 정도 돼 보이는데 벌써 지금 여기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두 개. 예, 열두 개가 나옵니다. 열두 개. 감으면서, 예, 끝에 딱 가져와 가지고 다 이제 여기서 딱 정리도 같이 해버리네요. 예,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어, 트랙터 여섯 대가 들어와서 작업을 해버리니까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예, 그림이 상당히 이제 멋진 것 같습니다. 저도 시골에 살지만 이렇게 이제 한 번에 작업하는 경우는 좀 보기 드물거든요. 이제 여기는 다 지금 작업하시는 분들은 다 소, 소 키우는 축사 하시는 분들이고, 예, 저는 뭐 축사도 하지도 않고, 어, 벼농사도 크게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장면을 사실 좀 보기 힘듭니다. 자, 이거 한 개당 무게는 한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하네요. 삼백오십 킬로그램. 첫 작업부터 이거 한 개 생, 이거 한 개 만들어내는 데까지 다 해서, 어, 작업비가 요거 한 개당 오만 원 정도 된답니다. 오만 원. 예. 그리고 방금 물어보니까 이제 저 장비가 랩핑을 하는데 요게, 음, 설정하기 나름인데 지금 요게 서른두 바퀴 감기게끔 설정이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서른두 바퀴가 감기면 자동으로 딱 끊어지, 끊어지고 그러면 이제 바로 내리면 된다고 하네요. 예, 이번 영상은, 어, 풀 소먹입니다. 이 풀 처음 벨 때부터 해가지고 랩핑하는 것까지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농사꾼이었습니다.